태국 뉴스를 가장 쉽고 빠르게 전해주는 영준이의 태국 뉴스룸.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영준이의 태국 뉴스룸 시작합니다. LA 한 호텔에서 패통탄 총리가 미국, 캐나다, 아르헨티나, 멕시코, 브라질, 칠레 주재 태국 대사 및 영사관 관계자들과 회담을 가졌습니다. 총리는 국민 중심 외교와 재외 태국인의 권익보호 방안을 논의하며 태국 경제회복과 글로벌 네트워크 강화를 위한 협력 확대를 강조했습니다. 관광, 소프트파워, 투자 유치를 통한 경제 활성화를 언급하며 스타트업 지원 매칭펀드 마련, 해외 유학 기회 제공, 청년층 첨단 산업 진출 지원 계획을 밝혔습니다. 더불어 영화와 음식 등을 활용한 소프트파워 강화 의지를 표명했습니다. 마릿 외무장관은 실질적인 외교 전략을 강조하며 팀 타일랜드가 지역별 우선순위를 반영해 협력을 강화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태국 내각회의는 페루리마 에이펙 정상회의 참석으로 자리를 비운 패통탄 총리를 대신해 푸미탄 부총리가 주재하며 2025년과 2026년의 특별 공휴일 추가 지정 및 관광 활성화를 위한 장기 휴가 정책, 2024년 에이펙 회의 결과 보고, 고용 창출 및 주택 지원을 위한 재정분리 정책, 50억 바트 규모의 대출, 2023년에서 2027년 국가지리정보계획, 아세안 국가 간 항공자유화 협약 제안, 고등교육기금 2단계 추진계획 등 다양한 경제 및 사회 부문 강화 방안을 논의하고 고위관료 임명과 해외대사 인선 등의 인사 관련 안건을 상정한다고 합니다. 태국 중앙은행의 차기 이사회 의장으로 끼띠란 나라농이 선정되었습니다. 이는 태국은행 이사회 의장 및 전문위원 선임위원회가 2024년 11월 11일 선출 절차를 완료한 후 결정된 사항으로 선임위원회 위원장은 사팃 림퐁판입니다. 끼띠란 나라농의 이름은 이후 재무부 장관에게 제출되어 내각의 승인을 거친 후 왕실의 최종 승인 절차를 밟게 됩니다. 태국의 축산 전문기업 배타그로가 라오스에 6억 5천만 바트, 약 240억 원 이상을 투자하여 첫 동물 사료 공장을 설립했습니다. 최첨단 기술을 활용해 연간 10만 8천 톤의 사료를 생산할 계획입니다. 이 공장은 다양한 스마트 기술을 적용해 원재료 관리, 사료 생산, 품질 관리 등 생산의 정확성을 높이고 현지 원재료 활용과 환경 보호를 강조하며 라오스 경제에 기여하고 경쟁력을 강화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현재 공장은 70% 가동 중이며 2025년까지 100% 가동률을 달성하고 2027년까지 연간 생산량을 14만 4천 톤으로 확대해 태국 이산 지역의 배타그로 농가에 납품할 계획입니다. 태국 파타야의 주요 관광지인 워킹 스트리트와 소위 페차타쿤에서 외국인 구걸꾼들이 어린아이를 안고 관광객에게 꽃을 팔며 접근하는 모습이 포착되며 관광도시 이미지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들은 구매 거절 시 불만을 표현하거나 폭언을 해 시민들의 불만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일부 구걸꾼은 어린아이를 이용해 동정을 유도하며 물건을 팔거나 돈을 받으며 촬영 시 자리를 피하는 등의 행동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행위는 관광객에게 부정적인 인상을 주고 있으며 로이끄라통과 국제 불꽃놀이 축제로 관광객이 몰리는 시기에 도시 이미지에 악영향을 미칠 우려가 있습니다. 현지 시민과 관광업계는 관련 당국의 단속과 빠른 대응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태국 경찰청과 전력공사가 수라타니주에서 비트코인 채굴장을 운영하기 위해 불법적으로 전기를 사용한 혐의로 9개 주거지에 대한 압수수색을 실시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비트코인 채굴기 111대, 개조된 전기 계량기 10대, 컴퓨터 및 네트워크 장비를 압수했습니다. 체포된 용의자는 30세 남성 2명으로 이들은 채굴장 운영을 위해 전기 계량기를 조작하여 실제 사용량보다 낮게 표시되도록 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첫 번째 용의자는 지난해부터 여러 주택을 임차해 채굴기를 설치하고 두 번째 용의자는 전기 계량기 조작을 담당했습니다. 경찰은 이들이 전기 도둑질로 월 100만 바트 약 3,700만 원의 전기료를 회피해왔으며 지금까지의 손실액이 약 1,000만 바트에 달한다고 밝혔습니다. 태국 람빵의 한 옥수수 밭에서 불법 벌목된 보호수 프라두 라이스아, 즉 호랑이 무늬목재 반출 시도가 적발되었습니다. 태국 산림청 및 경찰과의 합동단속으로 보호수 원목 3개가 발견되었으며 각각의 무게는 1톤 이상, 길이는 12m에 달하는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 이 목재는 중국인 자본가가 130만 바트, 한국 화폐로 약 5천만 원으로 매입을 계획하고 밀반출을 준비 중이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해당 범죄 조직은 나무에 설치된 GPS 추적기를 감지해 이를 무력화하는 장비를 사용하는 등 조직적이고 정교한 방법을 사용했습니다. 이 조직은 성공적인 밀반출 시 현지 감시자에게 약 1천만 원을 지불하기로 계약했다고 합니다. 이 나무는 희귀성과 독특한 무늬로 인해 시장에서 매우 높은 가치를 지니며 국경을 넘어 수출될 경우 그 가격이 최대 4배까지 상승할 것으로 추정됩니다. 태국 앙통주의 한 유명 학교에서 유치원 교실 에어컨 설치비로 학생 1인당 1,300밧을 부담하자는 결정이 논란이 되자 교장이 입장을 밝혔습니다. 학교는 신축된 유치원 건물에 에어컨이 없어 학생들이 더위를 호소하자 학부모 회의에서 설치비 분담을 논의했으며 다수 학부모가 동의하여 교실당 에어컨 설치를 추진 중이었습니다. 학교 측은 강제사항이 아니며 부담이 어려운 경우 상담이 가능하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학부모 의견을 재검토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가출한 16세 소녀가 파타야 유흥업소에서 일하고 있는 것을 발견한 사건과 관련하여 해당 유흥업소에 대해 5년간 영업정지 처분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경찰은 관리인에게 아동보호법, 주류통제법, 업소관리법 위반 등 5가지 혐의를 적용했으며 실제 업주를 소환해 추가 조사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번 사건은 소녀의 가족이 약 3개월 동안 실종된 소녀를 찾던 중 업소에서 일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관리인은 소녀가 신분증을 위조해 아르바이트로 입사했다고 주장했으나 현지 규정에 따르면 업소는 엄격한 신원 검사를 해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이상 영준이의 태국 뉴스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